오늘 저희가 수출 기업들 K푸드 플러스 분야의 수출 기업들 모시고 간담회를 했는데 간담회 목적은 그렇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미국의 신행정부에서 4월, 우리 시간으로 4월 3일 새벽에 상호관세 부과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25% 상호관세 부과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대목에서 우리가 그 K푸드 플러스 수출이라는 게 미국 시장이 상당히 중요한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 수출 기업들이 어떤 애로를 지금 가지고 계신지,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어떻게 이제 이 상황을 돌파하려고 하시는지 좀 이야기를 들어보고 정부가 마련하고 있는 수출 지원책들을 설명을 좀 드렸고요. 이 지금 새로운 상호관세 부과에 따른 이 어려움 속에서 정부가 마련한 대책만으로 충분할런지 아니면 추가적인 또 애로사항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그야말로 원팀으로서 같이 논의하자라고 해서 오늘 자리를 마련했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개별 기업들 하나하나 당면하고 있는 애로사항들을 다 들었고, 그 농식품부에서 해소할 수 있는 것들은 저희들이 좀 해소하고 그 관계부처랑 협의해서 앞으로 좀 추가적으로 추진해야 되는 전략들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희가 좀 창구가 돼서 관계부처에 전달을 하고 이렇게 좀 해결을 해 보려고 오늘 이렇게 회의를 마련하게 됐고 그런 목적으로 회의를 마쳤습니다. 네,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말씀 주시면 예, 답하겠습니다.
네, 손을 들어주시면 네, 우리 윤희용 기자님.
그 기업들이 좀 어떤 부분이 우려된다라고 좀 구체적으로 이야기한 게 있었는지 궁금하고요.
예.
예, 지금 이 관세 조치는 사실은 소비자 가격 상승하는 부분인 건데 이게 다른 나라 수출품도 비슷하게 올라간다면은 실제로 그렇게 피해가 실제로 정말 그렇게 발생할까에 대한 또 의견도 있거든요. 좀 어떤 의견이 나왔는지 궁금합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제 수출 기업마다 사정이 좀 다른 것 같아요. 현지에서 그야말로 OEM 방식이든 현지 공장이 있어서 현지에서 그 생산을 좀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기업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기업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품목이 또 다 다릅니다. 그래서 기업의 특성이나 품목에 따라서 지금 상호관세 부과로 인해서 받을 그 영향이라는 게 상당히 달라질 것이다 라고 기업들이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피해가 예상됩니까? 라는 것에 대해서는 기업들도 아직은 굉장히 초기 단계라서 여러 측면에서 검토를 좀 해볼 대목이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여하튼 소비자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 소비가 좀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초기에는 당연히 그런 영향이 있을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그럼 기업 입장에서는 그 수출 단가를 좀 낮출 수 있는 것, 이게 이제 공통적으로 이야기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부에 대해서도 그런 부분을 좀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그 바우처라고 저희가 말하는데요. 바우처를 조금 더 확대해 달라. 그리고 수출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그 자금 지원하는 거, 우리 무역 금융 쪽을 좀 확대해 달라라는 그런 말씀이 있으셨고요. 특히 이제 미국 시장이 그러하면 우리 좀 수출 시장을 다변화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다변화하려면 새로운 시장에 좀 적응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뭐 통합 마케팅을 한다거나 검역 협상 뭐 이런 것을 할 때 그 나라에 대한 정보 같은 것들을 빨리빨리 제공해 준다거나 하는 방식으로 정부에서 좀 지원해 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요청도 있었습니다. 네, 또 혹시
네, 다음 손 들어주시면. 네, 서울경제 박 기자님.
결국에는 비관세 장벽이 좀 핵심인 것 같은데 정부 입장에서 좀 협상을 고려하거나 검토하고 있는 품목이 있는지 일단 궁금하고요.
네, 네,
그리고 미국의 관세 부과가 뭐 어쨌든 전 국가에 다 미치니까 중국에 지금 관세도 매기고 있는데 그러면 중국이 미국에 수출하지 못한 거를 한국이나 뭐 다른 나라에 밀어내기를 하는 영향도 좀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그런 영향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 궁금해요.
아직은 거기까지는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하튼 미국이 국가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기본 관세 포함해서 상호 관세를 우리나라는 뭐 25%고요. 국가별로 약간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생각하는 것은 지금은 비관세 장벽에 관해서 구체적인 이야기가 나오는 단계는 아니고 각 국가별로 저희가 오늘 이제 회의에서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대응하기 시작했는데 그 다른 나라들은 어떤 방식으로 대응하는지 다른 나라의 정보들도 좀 우리가 그 수집을 하자. 그래서 우리가 좀 참고할 수 있는 대목이 있는지를 한번 참고해 보자라는 이야기를 오늘 같이 나누었고요. 아직은 특정 품목에 대한 비관세 장벽 이야기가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지는 않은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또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아, 예, 연합뉴스TV.
안녕하세요.
네, 그 트럼프 대통령이 쌀 관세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하셨잖아요.
아, 예, 예.
혹시 그것과 관련해서 뭔가 대응하려고 하는 바가 있으신지.
지금 우리 저기 트럼프 대통령 말씀하실 때 그 한국의 일부 쌀의 관세에 대해서 언급을 하시긴 하였습니다만 그것은 그냥 예시에 불과하고요. 아직까지는 우리 쌀에 대한 뭐 그 관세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는 않은 단계입니다. 공식적으로 나오고 있지는 않은 단계이고요. 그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 쌀의 경우에 그 일정 물량은 또 저율관세로 들어오는 것이 있기 때문에요. 그 부분하고 또 저희가 뭐 또 TRQ 물량이 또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또 미국에 설명을 또 잘 드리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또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네, 잠깐만. 예, 파이낸셜.
아, 네. 아, 2월 달에 여러 가지 그 수출 관련해서 좀 대책들을 내놓으셨잖아요. 근데 그 중에서 이제 뭐 보험 쪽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환보험.
예, 예, 예. 그래서 기업들한테 아마 그런 부분 설명해 주셨을 텐데 좀 반응이라든지 뭐 더 요구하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지.
네. 네. 저희가 이제 수출 대책하면서 말씀을 드렸던 게 몇 가지가 있는데, 바우처 확대가 있었고, 무역 금융 쪽에 확대가 있었고, 그다음에 또 이제 우리 신선농산물의 경우에는 통합 수출 조직의 육성이라는 것이 있었고요. 환보험이 또 있었습니다. 환율 리스크가 있어서 거기에 대응하시도록 엔화에서 달러까지 확대를 해서 환보험을 좀 확대를 한 측면이 있었는데, 환보험 기간 같은 경우가 지금 우리가 6개월 정도로 한시적으로 적용을 하고 있는데, 필요하다면 그 부분은 저희가 추가적으로 기간을 연장하는 것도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만, 오늘 회의에서는 환보험에 대해서는 특별히 말씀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기업들에서는 가장 많이 말씀하신 게 물류비를 포함해서 바우처 지원을 좀 확대해 달라, 그리고 좀 수출 단가를 낮출 수 있도록 금융, 뭐랄까, 수출 금융 쪽에 지원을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확대해 달라라는 말씀이 가장 주를 이루었습니다.
네, 윤 기자님.
네.
예, 어쨌든 지금 수출 상황이 되게 어려워지고 있는데 정부가 세운 그 K푸드 플러스 수출 목표 140억 불은 아직도 유효하나요?
네.
좀 조정을 할까요?
예, 저희가 140억 불 목표를 세웠고, 지금 1, 4분기까지 수출 실적을 보면 32억 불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32억 불은 그간 이 동기간하고 비교해 보면 역대 가장 최고로 좋은 실적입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수출 시장이 괜찮은 편이고요. 이후에 이제 미국 시장이 좀 수출이 축소될 수 있다라는 말씀들이 있지만, 그 부분도 저희가 지금 좀 추가적으로 미국과 추가적인 협상 이런 것들을 할 여지들이 계속 남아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우리 통상교섭 본부장이 미국에 출장을 갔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그런 이야기들이 있고, 그다음에 전체 수출 시장에서 미국 시장이 차지하는 비중, 제가 K푸드 플러스의 경우 뽑아보면 16% 정도가 미국 시장을 향한 겁니다. 그래서 그 16% 비중이 미국 시장이고, 우리가 지금 또 수출 시장의 다변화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140억 불 우리가 목표 세운 것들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 기업들하고 같이 정부가 원팀으로 협업을 한다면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네, YTN.
저 예, YTN.
네.
그 소고기 그 아까 뭐 비관세 장벽 얘기 나왔지만 미리 좀 준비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소고기나 뭐 LMO 감자라든지 이런 쪽에 미국이 좀 압박을 한다면 뭐 대응책 같은 것들 좀 밝히실 수는 있을까요?
네. 네. 지금으로서는 비관세 장벽에 대해서 전혀 공식적인 언급이 없는 상태입니다.
비공식적으로 일단 어렵다.
그래서 정부의 입장은 똑같습니다. 우리 국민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서 그것을 최우선에 두고, 그리고 우리 농업의 국제 경쟁력 요게 저하되지 않도록 정부는 최선을 다해서 그 원칙을 고수하겠습니다.